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케이틀린, 케이틀린.
케이틀린?
케이틀린.
아, 아깝다.
아!
오!
노플?
Oh my god.
Oh my god. 아.
음타가 핵심인데.
Mid 깨야 돼, mid 깨야 돼.
언제가
무조건 깨야 돼. 야, 나서스 온다, 볼까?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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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이번 판 질 것 같아.
용 갈 수 있다고?
용 쪽으로 가, 일단.
미드가 좀
야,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아까 리븐
야야야야.
어떻게 해야 돼요?
야, 야, Q 맞추고.
맞추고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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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가, 가. E 쓰고, E 쓰고, 점멸로 빠져.
이쪽 점을 빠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하나 잡아, 하나 잡아.
자, 어떻게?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렉이 걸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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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어? 이거 버리라고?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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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가지마, 가지마.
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트랩 밟아서 살았어.
리븐 있어, 리븐.
<laughs> 트랩 밟아서 살았어.
야, 갔으면 너 리븐한테 죽었어. 야, 볶아, 볶아. 버려, 버려, 볶아. 볶아, 볶아. 다 먹어야 돼, 이거.
지금 top 정글 원딜 한 번씩 잡았어요.
오, 렉 봐.
아래 아래.
아, 렉 이거 핑계 아닌가요?
아니, 그
핑계죠. 아.
핑계.
핑계긴 맞는데 생각보다 프레임이
<laughs>
야, 2,800원, 2,800원. 이거 먹어.
800원이. 아, 2,800원이지.
뺏어.
Q Q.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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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야, 뺏어. 자르반이 먹는 거보다 나아.
<laughs> 예.
잘했어, 잘했어. 2등, 2등.
지시가 내려지면 이행을 해야 돼요.
아, 이거 야, 미드 먹겠지?
뭐든 이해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유령 먹어, 유령 먹어.
유령 먹어, 유령 먹어.
깡패네 완전.
Q 아래야, Q 아래.
어우, 좋아요. 말 잘 듣고 있어요.
먹고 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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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가.
어, 야, 미는 게 낫지 않아?
아니야, 밀어, 밀어.
아니, 밀어야지 이건 당연히.
밀어, 밀어, 밀어. 미는 척 하다가 저 오면은 빼. 그러면 손해 없어. 야.
지령자랑 아바타가 바뀐 느낌인데? <laughs> 확실하게 지령을 내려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야, 도망가, 도망가. 됐어, 야, 애니 땄어, 애니 땄어. 팀이. 오케이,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복 가지 말고 집 가야 돼. 너 돈 너무 많아.
피만하게 나왔으니까 이제 그냥 딸 수 있겠죠?
야, 와드 하나 없어졌잖아.
뭐 어때?
자.
생존기 하나를 잃어버렸어.
아, 케이틀린 좀 막으러 와야 되는데.
야, 이거 복 계속 가. 야, 야, 이거 능력 있다, 능력 있다, 능력 있다고.
1대1! 1대1 어때? 1대1!
Q, R, Q, 점화, 점화.
QRP 점화! QRP 점화!
아,
쏠게 쏠게.
와! 솔킬!
아, 존나 이긴다니까.
나 빼네.
이거 리븐 솔킬 인정.
아, 이거. 야, 가면 안 돼.
어, 나 텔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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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떻게, 어떻게? 도망가, 도망가.
너 그냥 뒤에서 살다가 딸피만 조심해.
나왔는데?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이거 쓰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딸피, 딸피, 딸피.
도망.
야, 너 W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어떻게 해요?
야, 이거 딸피 마무리.
마무리.
Q Q Q Q Q Q. 야, 너 죽는다.
와!
마무리 마무리.
좋아요.
야,
응,
방금 멋졌어요? 리신?
잘 마무리했네.
잘 마무리만 멋지진 않았고 마무리 잘했다.
뭐하니?
정령아, 집가 집가. 야, 후퇴 찍지 말고 그냥 집 가라고.
아, 왜 라인 뽑아야지?
찍지 말고 집가.
집가, 집, 집, 집.
아, 이거만 먹고.
라인?
아, 그냥 후퇴 사면 되는데.
아, 그래?
지시를 이행을 해줘야 돼, 임팩트.
예.
야, 그냥 정글 더 먹어서 라위사.
이렇게.
이상한 사람들.
아바타라.
아, 아바타가 고장났네.
아바타가 기가 세네.
야,
아바타 고장났네.
말을 잘하는 거예요.
이거 bottom 밀면 돼?
정글 좀 달아야 될 것 같은데.
못 밀어. 지금 예상 못할 타이밍이라서 케이틀린 딸 수 있어.
케이틀린 솔킬?
눈 오네?
지금 예상 못할 타이밍이야.
무시하고.
Q 이 새끼가라는 어순.
너 못 봤어, 애들이.
자,
Q 이 새끼.
야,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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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점멸도 있고.
Q 이 새끼가.
이거 케이틀린 솔킬?
늑대, 늑대.
아이고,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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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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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쫄쫄이 한다. Q, Q, Q.
가자.
E, E, E.
맞았어. 가자, 솔킬.
E 두 번째.
아, 안 돼!
아!
이럴 수 어떡해.
야, 블루 빼먹어.
플래시 R을 했으면 됐잖아.
이거 점멸까지 있어가지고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야, 야, 걔 좀 때려. 도망가.
아, 죽었다.
어?
야, 잘 찼어.
어?
What?
예상치 못했던 것 같은데? 밑으로, 아니 밑으로 와드
어떻게.
아, 뭐 하는 거야.
W.
아, 아래로 탈걸.
아.
이거 케이틀린 잡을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솔직히?
잡을 수 있었어요.
있었죠.
플래시 있었잖아, 플래시.
아, 플래시 있어. 뭐야, 얘 왜 죽어?
점멸이 있었는데 못 잡았어요, 임팩트.
정말 아낄라 하다가.
안개 걸리는 거.
점멸 아끼려고 하다가.
야, 이거 쏴? 타?
그거 사.
아, 점멸 아끼면 안 됐었는데.
이제 손이 좀 돼야지 그나마 인생.
샀냐?
아, 이거 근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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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못 맞겠다.
가고 있으면 찍어, 가고 있으면 찍어.
시바나. 가고 있으면 찍어.
전진 용령.
몇 명 잡을 수 있어.
용령, 용령.
들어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뺏겼고.
왜 자르반 안 들어가?
자르반 있으면
아, 너무 빨리 들어갔어.
못 빠져? 이거 못 빠져,
아,
와, 진짜 잘
이거?
야, 이거 쫓아가서
걸린다. 뭐야.
구경해.
쫓아가서 구경해.
도망가는 거 구경해.
쫓아가서 구경해.
야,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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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잡아.
이. 아, 야, 이걸 못 맞춰야지.
아, 왜, 아!
아, 궁 썼어요.
야, 너 가면 안 되는데?
그럼 안 썼으면 이거 다 잡았잖아.
어떻게 해요?
와드 W.
아, W.
Q 맞춰 저거.
플래시 QQ. 애니로, 애니로, 애니로.
플래시 QQ, 애니로 플래시 QQ.
애니로, 애니로.
아, 너무 티난다.
내가 지금 너무 느려.
애니로 플래시 QQ.
아! 정아, 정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야, 잡고 사는 건데. 야, 시야석 업그레이드.
재밌다.
아, 방금 플레이 어땠어요?
게임하는 거.
플레이.
Bad.
배드.
Bad.
뱅기 어떻게 잘 보고 있어요?
네. 많은 걸 배우고 있어요.
미드 하나도 못하겠어.
많은 걸 배우고 있죠?
네, 미드 최강, 미드리신 최강 임팩트님한테 많은 걸 배우고 있어요.
<laughs> 아, 지금 적 라이너 그 두 번씩 잡는 거 어느 정도 이행을 해주고 있어요. top 두 번 잡았고, 정글 두 번, 미드 한 번, 원딜 한 번, 서포트 한 번 잡았습니다.
아, 그러면 골고루 잡았네.
네, 근데 솔로 킬 그 케이틀린 못 잡았고요. 인섹기가 안 나왔어요.
네, 일단
어, 솔로 큐 리븐 잡았잖아요.
케이틀린.
아니, 케이틀린 솔로 큐 내라고?
케이틀린.
케이틀린 아까 그래서 솔각이 나왔었는데 좀 아쉬웠죠?
다시 한번 가야지.
대박이.
근데 지금도 기회 있으면 잡을 수 있겠죠?
네.
페이커 말리고 있어요. 자, 어떻게 해요?
가도 돼, 가도 돼. 걔 키 빠졌어.
가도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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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디 누구 노려요? 누구?
야, 걔 잡아, 걔.
걔 리븐 잡아, 리븐 잡아, 리븐 잡아.
야, 발차기를 먼저 놓으면 어떡해. 아, 야, 날아가면 안 돼.
날아가면 안 돼.
날아가면
근데 날아갔어.
아, 안 되는데.
돼.
날아가면 안 돼. 근데 날아갔어요.
야, 그냥 이거 싸운 게 잘못한 것 같은데?
페이커 선수의 지시가 좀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래요.
아니, 그 나스펠도 있는데.
너 Q를, R을 왼쪽으로 탔어야지.
지금 페이커의 지시가 맞았나요?
네, 맞았어요.
아, 맞았대요.
싸운 게 맞았다고? 루시안 top에 있는데?
맞았대요.
쟤네들도 원딜 없었는데?
맞죠, 당연히.
아니, 쟤는 바론 버프잖아.
<laughs>
야, 4대3이었어, 4대3.
여러분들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LOL 하다 보면은 <laughs> 이렇게 다투는 거예요.
4대4, 4대3이었는데 좀 리신이 좀
야, 밀면 돼, 밀면 돼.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아쉽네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리신?
이제 너가 뭔가 해줘야 돼.
뭔가 해줘야 된답니다.
리신이 뭔가 해야지, 이거.
리신이 해야 돼요. 어떻게?
야야야야야야야, 블루 뺏어.
어떻게?
야, 블루 뺏어, 블루 뺏어.
블루 뺏어, 블루 뺏어. 블루를 무조건 뺏어야 돼. 블루.
Q, Q. 아, 좋았어. 야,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좋았어. 저기.
발차기, 발차기.
아, 맞춰야 되는데.
아.
맞다.
이쿠 이쿠 다 까먹어야 돼.
Q, Q라고.
아, 맞다, 맞다.
아, 이쿠
아.
미션 까먹었어, 순간.
이쿠.
Top back도 했다.
어떻게 해요, 여기서?
야, 늑대 빼먹어. W, W 쓰고 먹어.
어디로 가야?
Mid 밀어, mid 밀어, mid 같이 밀어. Top 가줘, top 가줘, top 가줘.
이거 죽은 거 같아.
하는데?
힐 줬잖아,
하는데, 아, 뭐야.
Top 가줘, top 가줘, top 가줘. 아, 맞네요.
그렇게 원딜을 버리니까 욕을 먹지.
네, 원딜을 버렸어.
아니, 밀었어.
원딜 좀
올라갔으면 살려줬을까요?
내 살렸죠, 당연히.
지켜야지.
아, 올라갔으면 살렸는데. 케이틀린이 리신을 잘 피해 다니고 있어.
케이틀린이 파밍을 못했을 것 같은데. 탭 Q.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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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 돼. 왜 있어?
도망가, 도망가.
오!
<laughs> 야, 빨리 발차기 해.
어떻게, 어떻게? 아, 저기.
Ward W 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안 쫓아와.
Ward W, ward W. 야, 걸로, 걸로, 걸로.
와드 W.
리븐 떨려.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왼쪽으로 가. 왼쪽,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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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무조건 도망가.
무조건 도망가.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버려요?
야, 저거 더블 쓰고.
그니까 이거
어떻게? 도망가.
야, 괴물이다.
도망가. 뭐 해야 돼요 이거?
야, 야, 들어가면 안 돼.
아, 들어가면 안 돼.
야, 선우 이상한 데 썼어.
어? 저기 저기 저기.
야, 저거
저기.
아니, 이냐를
가서 싸워, 가서 싸워.
싸워 싸워.
보라고!
싸워, 싸워. 야, 점화 왜 써, 이 멍청아.
멍청아. 저거 여기서 나왔어요.
와드가 없잖아.
멍청아 나왔어요. 멍청아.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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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마당을 넘어가려고 했어.
야, 그냥 top 먹어, top 먹어.
왜 안 넘어가지지?
집 가지마, 집 가지마.
어종이 지금 매우 정신없어 보여. <laughs> 사장님 미션 기억하세요?
네, 인생킥이요. 그래서 케이틀린 노릴라 했는데.
야, 그거 솔로 킬을 해야 된다니까.
그니까 아니 여기 방금 혼자 오고 있었잖아. 그거 노릴라 했는데 나서스가 너무 위험이 있어.
야, 2,100원까지 모아.
뭐? 그래서 뭐 사라고?
라위 사, 라위.
나 2,300 아니야?
아이, 300원.
도란 방패, 아, 도란검을 팔아야지.
도란 팔고?
도란 팔고, 도란 팔고.
도란 검 팔아야 되나?
한 번 더 밀어, 한 번 더 밀어.
잠깐 타임.
검을 팔아야 돼.
야, 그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알았어.
적 너랑 위치 비슷해.
알았어.
가지마, 가지마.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과감하게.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바로는 up이군.
이제 바로는
됐어, 도망가, 도망가.
이거 말 가야 돼? 야, 바로 up인데?
어, 말가, 말가, 말가. 말가. 어차피.
못 먹지.
이거 리신이 잘해주면 이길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어?
어? 지금?
아니야, 라위 사와, 라위 사와. 라위 사고 민병대니까 빨리 가.
라이사와 도란 방패 팔았어요.
누가 방패 팔래?
왜 방패를 팔아?
아, 임팩트.
아니 뭐 빨리 가야지
가고 있으면 찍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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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쉬바나 집 갔어. 아.
자, 어떻게 되나요, 이거?
어, 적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는다.
못 먹었어?
안 먹어, 안 먹어. 먹는 거 같아? 먹는 거 같은데.
가면 안 되잖아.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먹었다, 먹었다.
먹혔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죠?
Bottom 밀어, bottom.
bottom 밀어.
Bottom 밀다가 지금 한타 해야 돼.
미드 싸움.
저거 일단 나서스.
야, bottom 못 밀 것 같은데?
야, 레드 먹어, 레드 먹어, 레드. 레드 먹고 미니언 아직 머니까 자르반 나올 때까지. 야, 먹고 쫄 무리하지 말고 빨리 빨리.
다급한데요, 지금? 이거 빨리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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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케이틀린 닌자. 야, 이거
인생킥?
케틀린 닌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케틀린 닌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떻게 들어가?
케이틀린 Q I Q.
케틀린! 안 돼!
야!
자, 공나, 뭐야,
야야야.
못 잡죠, 이제
야,
이거 무슨,
저러면.
전멸, 전멸, 전멸.
아이고.
아니, 야, 케이틀린
야, 나
아!
잡았어야지.
아, 케이틀린 잡을걸.
아. Q I Q. 아.
이거 뭐 모든 미션 다 실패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인생킥 성공한 거예요?
아니요.
네?
인생킥이 아니죠.
아니,
인생킥이에요.
그냥 궁.
그게 아니라
그냥 알.
케이틀린 있어서 말이에요.
더 이상 케이틀린한테 궁 쓸 수 있는 타이밍이 없을 것 같아서.
우리는 왜 말을 걸어서
임팩트 이기죠 이제.
예.
들어갔어요.
용이 형님 해서 이거.
아, 아쉽네요.
아, 네.
짜자 정말 이제
아, 정말 아쉬운데.
미션 전부 실패.
페이커 어때요?
아,
경기 보니까
눈이 아주 시력이 좀 감소한 것 같아요.
눈이 침침해지고 있죠.
시력이 좀 감소한 것 같아요.
그 임팩트 선수가 지시를 잘 따라줬던 것 같아요.
아니요.
아, 왜 안 따라줬어요?
지시를 따랐으면 20개 정도 했을 것 같은데.
얘가 아닌 것도 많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아, 지시가 아닌 것도 많아가지고. 아, 음파가 근데 왜 이렇게 안 맞았어요?
맞은 게 더 많죠, 당연히.
맞기도 많았어요?
네, 미니언이 좀 많이 맞았죠.
<laughs> 미니언이 좀 많이 맞았다. 네, 이렇게 해서 임팩트 선수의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뭐 우리가 하는 경기가 그냥 하는 경기가 아니라 또 미션 수행을 해야 되는 경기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3렙 솔키라는 거 미션에 있었는데 하지 못했던 이유는?
예. 일단 리븐님이 일단 방어적으로 해가지고 일단 잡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네.
제가 딜교는 했는데 잡기는 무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타워 끼고 사실 들어가기 좀 힘들었었어요.
근데 당연히 다이브하면 죽죠, 제가.
그렇죠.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페이커였으면. <laughs> 그래도
아, 근데 그거는 좀, 네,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조금 힘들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3렙 그 솔키라는 거는 미션 이제 실패를 했고, 그리고 원딜이 이제 솔킬 할 수 있는 각이 중간중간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좀 제가 플래시를 좀 아끼려고 하다가 네, 놓친 게 한 번 있었고요.
네.
그게 좀 아쉬웠어요. 그거 플래시 그냥 썼으면 잡았긴 했는데
네. 왜 아꼈어요?
저 죽을까 봐.
<laughs> 일단 살아야 된다?
<laughs>
그 상황에서 페이커였더라면?
죽였겠죠 일단.
저였으면은 진짜 그거 잡았으면 그때 좀 분위기가 달라졌을 텐데 저였으면 잡았을 것 같아요.
페이커였으면 100% 잡았습니까?
100% 아니고 99% 정도.
99%? 야, 이건 99% 100%랑 다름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케이틀린도 아마 그때 풀 스펠이라서 쓸 필요가 없다 생각했거든요.
네.
저는 걔가 반응만 잘하면 무조건 사는 거니까 서로 낭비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리신 풀이 저는 제가 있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좀 너무 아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렇죠. 쉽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실패.
<laughs>
근데 하나 성공하죠. 한 22분 40초 때였나요? 미드 솔킬이에요. 미드 솔킬 여기서는 미션 성공을 했습니다.
그때는 일단 제가 잘한 느낌보다는 일단 그 리브님이 좀 무리한 것도 있고 궁을 너무 늦게 키셨어요. 이게 궁 쿨인지는 몰라도 일단 늦게 키신 게 좀 있고, 그 Q 3타 때 마지막 때 그때 점프하는 상태인데 킥을 맞아버려가지고 그게 캔슬되면서 뒤로 airborne이 돼가지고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때. 그렇죠.
근데 그거 아니어도 죽었긴 했는데, 네, 근데 너무 궁을 늦게 큰 게 일단 가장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네. 그건 그래요. 그렇죠. 그때 어땠어요? 플레이가 임팩트의 플레이 그때는 멋졌다?
네, 그때 저의 지시가 완벽했죠. E Q R Q 점화 점화.
QRQ 점화! QRQ 점화!
아,
와! 솔킬!
그냥 이긴다니까.
나 페이커의 지시가 완벽해서 잡을 수 있었다.
제가 싸우면 무조건 이긴다라고 그때 말했었거든요.
그때 페이커 선수가 싸우지 말라 그랬으면 안 싸웠겠죠?
네네. 그랬으면 안 싸우다가 갱 와서 죽었겠죠?
그렇죠. 이거는 결국에 <laughs> 아, 싸우지 말라 그래도 싸울 생각이 있었어요?
아니 근데 그건 4명이 이미 와가지고 상관없었어요. <laughs> 저희 팀이. 저는 뭐 싸워야죠 일단. 근데 확신은 없었는데 상혁이가 역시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때 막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막 물어봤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는 하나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원딜 인섹킥이,
근데 이게 애매한 킥이 돼버렸죠.
예, 이게 중간에는 좀 그렇다 치고 마지막에는 좀 나올 법했는데 안 됐죠.
아, 그 케이틀린이 솔직히 뒤로 올 줄 몰랐죠. 갑자기 제가 ward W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플래시 킥을 했으면 인섹킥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갑자기 제 쪽 앞쪽으로 와가지고 저는 솔직히 플래시 킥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당황했어요?
아니, 쫄았어요? 아니, 저걸 반대로 킥하면 어차피 못 잡아요.
아, 쫄았어요. 네.
그러면 저희 쪽으로 넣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넣었는데 나서스가 너무 커가지고 저도 머리 깨졌어요.
네.
<laughs>
<laughs> 케이틀린 머리 대신에 아군들의 머리가 다 깨졌죠.
네.
그런 상황에서 페이커라면 할 수 있었을까요?
저였으면 일단 우물에 들어가서 와드를 대량 구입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따라가는 거에 맞춰서 움직여서 킥을 했겠다.
아니요. <laughs> 그냥 못 잡았어요.
아, 그런 게 아니고 본진에서 와드를 가지고 놀이를 하는 거죠.
예.
놀이를.
네, 팀원들을 위해서, 멘탈 관리를 위해서.
오목. 그거 이미 Q도 맞힌 건데.
근데 그때 사실 케이틀린을 잡기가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도 어려웠다.
네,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제 페이커가
잡더라도 죽고.
네.
못했다 라고 설명해 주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 전라인 두 번씩 킬 가져오는 거, 예, 킬 따는 거, 이거는 완벽히 실패를 했어요.
실패. <laughs> 이거 누구 못 잡았죠? 다 못 잡긴 했는데
또 대부분 못 잡았어요. 이거는 어째서 실패를 했을까요?
일단 9kill이에요.
근데 미션을 실패.
<laughs> 아니 킬이 9kill이면요 모든 라인 10kill인데 안 되잖아요.
네.
일단 조건 자체가.
그죠. 그죠.
그리고 모든 한 라인을 2kill씩 딴다는 게 엄청 힘들어요.
그렇죠.
일단 나서스가 그따구로 컸는데.
네. 그따구로 거든요.
<laughs>
<laughs> 잡으세요. 1대1 일단 못 잡는데.
아니 1대1 해보니까 제 나서스 핀이 뭐였지? 10% 까이면 저 50% 까이는 거예요.
네.
솔직히 들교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 한타 때도 3인분씩 하는 것 같더라고요, 나서스 님이.
페이커 선수는 이런 상황에서도 미션 수행 할 수 있었을 것 같았어요? 전라인 두 번씩 가져오는 거 킬?
저 같았으면 승리를 포기하고 미션을 얻었을 것 같아요.
아, 이런 정신이 필요해요. 승리를 포기하고 미션을 가져온다.
근데 나서스 때문에 힘들었을 것 같긴 한데 저.
나섰을 때 힘들 것 같았다. 자, 어쨌든 그래서 미션 하나 성공하고 5개 이제 실패를 했습니다. 뭐 이 경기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한 건 이제 옆에 또 사진이 걸려 있는데 칭찬 스티커를 붙여줘야 되는데 칭찬 개수에 따라서 뭐 본인이 만약에 임팩트 선수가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스티커 좀 많이 붙여주시고, 아, 이런 건 좀 잘했는데 역시나 좀 못했다라는 판단이 드시면 스티커를 많이 안 붙여주셔도 되고요.
아, 네. 네.
지금 이제 네, 임팩트 선수의 사진 얼굴 위에다가 예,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지금, 네. 원하는 곳에 붙이면 되죠.
네, 원하는데 아무데나.
일단
많이 잘했으면 많이 붙이는 거고,
어느 정도 못하진 않았으니까, 오버데스 안 했으니까
오버데스는 안 했으니까 하나 붙여줬고요.
하나 주고, 네.
그리고 또 잘한 건 뭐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미션 깨고.
또 못하진 않았으니까 하나 드리겠습니다.
못하진 않았으니까 2개.
두 개.
입을 열지 말아라. 입에 딱 2개 <laughs> 붙여줬어요. 예, 만족해요?
만족은 못하는데 솔직히 그래도 3개?
예. 몇 개 예상했는데요?
그래도?
3개?
예. 근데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어쩔 수 없었죠.
네, 너무 아쉬워요.
예, 나서스가 너무 잘 커서.
아니, 그것도 있긴 한데 그게 제가 판단이 좀만 더 잘했으면 미션은 한두 개는 더 성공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는 기회가 또 있으니까 한번 미션에 좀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마련해보고, 그러니까 경기 이기는 것도 사실 중요하긴 한데 그죠?
이게 솔큐 본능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미션 성공하는 게 또 중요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어쨌든 경기를 뭐 정리를 하자면 사실 잘했어요. 잘했는데 미션을 수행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거고, top laner 상대 top laner의 나서스가 너무 잘 컸던 거. 예, 그리고 임팩트 선수의 팀은 다 AD로 이제 구성이 됐었던 거, 이런 게 맞물리면서 경기를 패배를 했습니다.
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임팩트 선수가 아바타를 하는 시간을 가졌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임팩트 선수가 이번에는 미드를 섰으니까 faker 선수가 top에서는 경기를 한번 가져볼까 해요.
아, 네.
아무래도 한 번씩 바꿔가면서 해야 되니까.
제가 top하면 제가 정말 top을 원영이 미드보다는 더 잘할 것 같아요.
잘해요? 정말요?
네.
아, 평소에 top 좀 연습도 하고 그러시나요?
아니요. 그냥 제 남으면 가긴
평소에 하지 않는데
네.
하는데 그 잘한 편은 맞아요. 못한 편은 아니에요.
잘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 임팩트 선수랑 1대1도 해보고 그랬어요.
네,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제가 몇 번 따기도 했고 지기도 했는데
오, 이긴 적도 있었고.
당연하죠.
와우, 이런.
그때 케넨이 오피였어요.
네, 이러면 한번 기대를 해봐야죠.
<laughs>
다음 시간에 faker 선수의 이제 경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은 임팩트 선수의 경기를 관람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faker 선수의 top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손으로 인사하기. <laughs>